가운데 있는 김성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리더 조민 옆에 있는 장현수 옆에 있는 서경민 옆에 있는 서서 옆에 있는 김성민 옆에 있는 켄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귀여운 켄신 옆에 둘째 형 마징시앙입니다.
자, 여러분, 저희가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3주차 음악방송하고 있고 막방이 정말 다가오고 있어요. 좀 믿기지가 않는 것 같은데 말이죠.
벌써 일요일이.
맞아요, 맞아요. 믿기지가 않아요.
맞아요.
성민이가 말하려고 하잖아.
그러니까 이거 뭐죠?
죄송해요.
이거?
그냥 말할 기회 좀 줘요.
죄송해요.
막방 빼박하는 맞아요 이거?
큐카드를 보는 게 익숙치 않아. 난 신인이라서.
아, 그래요. 네, 계속 이어서 진행할게요.
네.
네, 일요일이 막방이니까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, 여러분.
그죠. 클로저들은 어때요? 아쉬워요?
좀 더 할까요?
투더즈로 한 2주 돌까?
한 달 더 돌까요?
근데 다들 3주 동안 활동하면서 저희 멤버들이 느낀 게 정말 많아요. 3주 동안 좀 성장한 것도 많고, 그래서 3주 동안 활동한 소감을 한번 시향이 형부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
저는 무대에 올라가고 저희 클로저 저희한테 응원법 하는 거 되게 감동입니다. 솔직히 무대에서 춤추는 거 그리고 여러분의 응원법 듣고 많이 힘이 됐어요. 사랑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데뷔하고 이렇게.